우리가 오늘 나와 있는 이 시장 어떤 시장입니까?
대송농수산물시장 아니겠습니까?
오, 어떤 특징 있는 시장?
어, 일단 이곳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생성된 시장이고요.
오,
주변에 볼거리도 많고 먹거리도 많고 주변 관광지도 또 있다는 거.
그렇죠.
오, 어떤 관광지?
대왕암공원이랑 일산 해수욕장이 또 있어요.
공부 열심히 하고 오셨어요, 초아 씨.
오, 공부 많이 했는데. 자, 그렇다면 초아 씨가 사랑하는 대송농수산물시장, 초아 씨의 밝은 목소리로 출발합니다.
시장의 참맛 출발해보겠습니다. 시장의 참참참!
참참 참.
아유, 초장남매 힘이 넘쳐요.
자, 이번 주도 신나게 다녀왔습니다. 대송농수산물시장 주변 관광지는 너무나도 핫하죠. 일산해수욕장 있고요, 대왕공원 있습니다. 동구에서 규모가 꽤 큰 시장인데요. 푸근한 인심, 정겨움은 덤. 그럼 오늘도 즐겁게 대송농수산물시장 나들이 떠나볼까요? 첫 번째 맛집부터 가봤습니다. 시장에서 이게 무슨 소리야? 요거 무슨 소리야? 이거 무슨 소리야?
어? 색소폰 아닌가요?
이 소리의 정체는 바로 색소폰이었습니다.
어머나.
대송시장 색소폰 동호회 회원으로 활동 중이신데요. 저도 그냥 음악에 몸을 맡기고 있습니다. 초아 씨, 왜 이래요? 아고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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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어, 도둑하신 거 아니죠?
연주를 하는 이 가게, 어떤 가게입니까?
<laughs>
뭘 파는 곳이에요?
제가 이 여러 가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막창 가게를 해보니까 엄청 뭐 손님들 호응도 좋고 특히 어린이들이
네.
막창.
또 많이 좋아해요. 생일잔치도
생각보다 아이들이 좋아해요,
네.
이런 데 와서 하고
막창.
어,
어, 생일도.
그것도 가족 단위로 많이 옵니다.
오, 나오네요.
야, 그러면은 나는 그 그림이 잘 안 그려지는데 이 곱창, 막창을 먹으면서 이 색소폰 연주. 아, 왠지 아, 언밸런스 할 것 같거든요.
그러게요.
괜찮아요?
특히 색소폰은 옛날 노래 구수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가 예 하는데 그렇게 안 시끄럽고 가게에서 또 조용하게 하기 때문에 손님들의 호응이 엄청 좋습니다.
아, 네. 음, 그래요.
사장님 너무 잘생기셨어요.
어떤 계기로 이렇게
그러게요.
맞아요.
색소폰을 가게에서 불게 되셨어요?
어, 이게 좀 연습을 하고 배우니까 처음에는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네.
어.
하다 보니까 아, 뭐 자랑 삼아 가, 예, 가게에서 이제 한 번씩 보니까 손님들 호응도 좋고 이래가지고 뭐 꾸준히 했습니다.
자랑 삼아. 어, 네.
와.
이젠 먹는 얘기, 막창 얘기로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니다. 사장님의 색소폰 실력만큼이나 맛으로도 인정하고 싶은 막창입니다. 고소하고 쫄깃하고 이거 뭐 꿀맛이 따로 없죠.
그렇죠.
막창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모든 한판 이 지금 가족 단위로 오니까 이제 애들이 오면은 새우하고 이 떡갈비하고 또 찾아가지고
네. 어. 이 종류가 이제 다양해지. 새우도 보이고 볼살,
볼살, 가브리살
울산.
가브리살.
오.
아, 꽃이다. 냄새가 일단 너무 꽃이다.
잡숴봐요.
어! 주셔가지고. 야, 이거 기술 짤세.
오. 제 최애 마늘이랑 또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음. 잡내가 하나도 안 나요, 진짜로.
예.
오.
오.
막창을 절이는데 키위, 사과, 배 이렇게 해가지고 해놨기 때문에 더 부드럽고 합니다.
아. 아, 그냥 생막창이 아니고 그러면은 이제 숙성이 된 막창이네요.
예. 예. 예, 그렇죠. 특히 오늘 더 맛있네.
아.
막창이 잡냄새가 전혀 없잖아요.
네.
네네.
초등학생 생일 잔치하러 여기 옵니다.
어, 어, 잔치를 여기서
네.
예.
막창집에서 한다고요?
예.
아, 소주 한 잔 먹, 요구르트 한 잔 먹으면서.
너무 웃기죠?
네.
색소폰 들으면서.
신기하네요. 그러니까요.
그만큼 막창이 신선하고
음.
그 정도로 또 아이들이 먹기에도 고소하고 맛이 좋죠.
제가 어디 가도 막 빠지지 않는 막창이라고 자부합니다.
아.
야.
진짜 너무 맛있어서 기절 출품할 뻔했습니다. 초아 씨 보세요. 저도 너무 잘 먹죠?
특히 오늘 더 맛있네.
우리 사장님께서 또 굉장히 또 감투가 많으시다고.
감투가 많으세요?
음.
지금은 이 시장에서 부회장직을 하고 있고 대송동 주민자치센터 위원장, 동구
음.
오.
새마을협의회 부회장, 안전지킴이 협의회장, 시민경찰협의회, 동구
어.
그래요.
시민경찰협의회
어이구야.
어.
아,
회장직도 하고
어머나.
대단하신 분이시네.
지금 몇 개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엄청 많이 했죠.
네.
그걸 하다 보니까 이게 가게 일도 조금 소홀해지고,
네. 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이렇게 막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저 뒤에 사모님께서 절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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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레
그러니까
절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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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레.
남자는 좀 활동성이 있어야죠.
활동성 있어야 된다.
예? 집에서
어머님은 여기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는데?
그래도 거의 뭐 백 퍼센트는 못 하지만은 구십 퍼센트 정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저는 경상도 남자인데 사랑한다, 그죠?
음.
좋아한다 그런 얘기를 잘 못 해봤어요.
이번에
음.
근데 이 매스컴을
하셔야겠네요.
그렇죠.
통해서 지금까지 못 했는 거 앞으로도 좀 이해하면서 이해해 주기라 바라면서 김미옥 씨 사랑합니다.
네.
어. <laughs> 진심이세요.
맞아요.
아.
아, 훈훈해요.
아, 진짜 여기서는 색소폰 음악에 맞춰 춤도 추고요. 맛있는 막창까지 정말 유쾌한 막창집 나들이였습니다. 여기 어디라고요? 대송농수산물시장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음악만 들으면 막창집 아닌 것 같아요.
재즈바 같아요.
그쵸?
초아 씨 좀 추워 보이는데?
아, 좀 추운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일교차가 심할 때는 이렇게 좀 긴 거 하나 입어줘야 돼요.
아.
내가 옷 하나 사줄게, 옷 하나.
어?
아니, 옷이 너무 이쁜데, 이거?
아.
이거 어때요, 이거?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이쁘죠?
어서 오세요. 어, 초아 씨,
어머, 영수는
네네.
장길 씨, 그것도 참 좋은데 이 옷도
어.
어, 어.
어때요? 정말
초아 씨한테는 이게 낫네요.
오.
판타스틱하고 엘레강스하지 않아요?
아,
엘레강스한 것 같네요.
어, 예, 예, 우리 엄마하고 사이즈가 비슷할 것 같아.
초아 씨 스타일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근데 초아 씨, 옷은 참 좋은데 요즘 제가 환절기라 감기에
네네. 네네.
아이고, 저런.
걸렸어요. 예.
조심해야죠, 요새.
감기에 좋은 음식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럼요.
저는 생각나는 게 감기하면 뭡니까?
네.
따끈한 국물에 이제 고기 국물 들어간 거 딱 먹어주면은 아주 든든하거든요.
어, 어, 정말
저는 국밥. 예.
아우, 국밥도 물론 좋지만 뜨끈한 국물에 아, 쫄깃한 면발.
국밥 정말 좋아요. 네. 어, 어, 면발.
오, 칼국수랑 수제비랑 섞어놓은
음.
야, 이것도 좋죠.
어, 저, 아, 칼제비 정말 정말
아,
감기에는 밀가루가 안
좋아요.
아이, 무슨 소리야, 칼제비.
좋아요. 아, 소화가 잘 돼야 된단 말이야.
아유,
아, 뭐 호로록이 아니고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여러분
초장남매 또 싸우네요.
뜨끈한 국물.
도착하시고 일단 출발하시죠.
네. 그럴게요.
네.
시장의 참맛 출발합니다. 맛대 맛!
음!
자, 오늘은 뜨끈한 국물에 돼지고기가 듬뿍 든 돼지국밥이냐, 칼국수와 수제비의 우아한 조화가 만들어낸 칼제비냐, 그것이 문제로다.
야. 와.
뭐냐, 돼지국밥이다 이 말이에요.
오늘은 둘 다 뜨끈하네요.
먼저 돼지국밥이에요.
와.
먹으면
감기가 그냥 싹 낫는 거야. 안녕하세요. 정성스럽게 끓인 육수에 푸짐한 수육을 넣어서 보글보글 끓여낸 별미 중에 별미. 뭐 긴 말이 필요해요?
말이 필요 없죠, 국밥은.
그럼요. 돼지국밥은 아, 이거 굉장히 조심스러운 말이긴 한데 울산이다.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울산이다.
<laughs> 울산이다.
음, 나는 울산이니까. <laughs> 네.
아,
그래서 일단 지금 우리가 이제 먹는 이 돼지국밥, 어, 일단은 들깨, 들깨가 조금 베이스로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향을 맡았을 때 고소한 향, 들깨의
네. 음.
음.
고소한 향이 난다는 겁니다.
오, 바로 밥을 넣어서.
넣어야죠.
음.
우리는 무슨 민족입니까? 탄수화물의 민족 아니겠습니까?
아,
<laughs>
말아서 깍두기를 하나 올려가지고,
그렇죠.
깍두기
그렇죠.
아, 깍두기 봐라.
해야죠.
어우.
음.
올려서. 장길이가 오늘 일찍 일어나서 지쳤어.
아.
음.
한 입 먹었는데, 음.
음. 입안에서도 뜨끈뜨끈한 그 느낌.
입에 꽉 차고요.
아우, 너무 맛있어 보인다.
네. 목구멍을 통과했는데. 아이고, 든든하다.
에너지가 와, 솟구쳐.
와, 솟구쳐요.
벌써 에너지 올라와요.
<laughs>
뚜기 국물도 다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게 시원한 게.
아, 뚜기뚜기 깍두기 국물.
네네. 요 국물 딱 넣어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싶어서.
네.
야, 어, 어, 맛있겠다.
살짝 넣고. 어, 또 얼큰해지죠, 살짝.
네네.
들이대봐, 들이대봐.
아우, 들이대볼게요.
색깔 차이 봐봐요. 살짝 들어봐요. 다릅니다. 이게 김치 국물 들어간 거랑 요거는 이제 제가 새우젓갈만 넣은 거.
아하, 네네. 어, 새우 젓갈만 넣은
아, 확실히
음.
거랑.
뭐 그냥 봐도 뭐 둘 다 맛있어 보여요.
빨갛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비주얼로는.
칼칼하게.
아, 미쳤다, 이거 진짜. 음. 시원한 것도 시원한 건데, 난 이 고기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고기 부드럽죠.
이 부드러운 맛도 같이 입안에서 살살살 도는 게? 아, 이거 진짜 말로 표현 못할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초아 씨 그거 아시죠? 들어오면서 이 집 간판 맞죠?
국밥이 장길 씨 메뉴였죠?
네, 가만.
그렇죠?
족발도
그렇죠.
설득된 것 같은데요?
사실 이 집은 족발을 더 잘해.
<laughs> 헷갈리기도 해요.
아, 족발 너무 좋아요.
국밥도 잘하지만 족발 더 잘하거든.
음. 음.
근데 족발을 이렇게 오래 하시다 보니까 고기에 대해서는 진짜 일인자가 되신 거예요.
아, 그래서 고기 육질이.
그래서 음, 돼지국밥을 만든 거. 인생은 뭐예요? 고기서 고기 아닙니까?
고기서 고기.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고기를 다루다 보니까 고기 전문가가 돼서 이렇게 깊은 맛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국물까지 이렇게 깊고 시원한 맛이 나는군요.
그럼요. 암요, 암요.
아.
이 맛 뭐예요?
야.
뭐예요? 이거 비련의 주인공들 뭐 이런 거 아니야?
이거는
아니 근데 저희는 고기를 제대로 잘근잘근 잘 씹어 먹었거든요.
말이 진짜 뭐.
먹느라 말도 안 해요.
야, 든든해지겠어요.
참 잘 먹는다. 아,
아니, 두 분은 감기도 한번 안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좋은 거 맛있는 거 많이 드셔가지고.
와, 걸렸어도 나았겠네요, 지금.
음, 왜 이렇게 잘 먹는 거야?
그쵸, 그쵸.
먹기만 했네요, 우리 두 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소주랑 먹으면 진짜 끝났다, 이거는.
얼마나 맛있으면 그럴까요?
와.
한 번만 더.
다 드신 거 아니에요?
야,
아, 너무 든든하다.
편집자는 힘들대요.
와, 이틀 연속 지금 초아 씨 몸에 쓰레기 나온다, 지금. 와, 노폐물 또 나온다.
또 땀 흘렸어요?
아, 빠지고 있나요?
또 나온다. 와, 이 주째 난리 났네요, 지금.
아, 진짜. 아.
이렇게 일교차가 심한 환절기 때, 찬바람이 솔솔 불어올 때 미리 든든하게 채워줘야 되는 음식.
네.
저는 돼지국밥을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아. 아.
영수맨, 이번엔 돼지국밥이에요. 대송농수산물시장을 찾을 때 꼭 맛봐야 할 별미입니다. 쌀쌀한 바람 불 때 몸에 원기를 보충하고 싶으시면 드시면 아주 좋아요. 이번엔 초아 씨의 추천 메뉴인데요. 메뉴들이 좀 다양하더라고요.
제비제비, 수제비.
그 중에서도 쫄깃한 면발의 칼국수에 무심하게 던져넣은 제비가 환상으로 만났습니다.
오. 야,
제비제비 칼제비. 아주 뜨끈하니 속을 든든하게 만들어줄 것 같은데 과연 그럴까요?
따뜻한 국물에 칼국수를 먹을까? 아니면 또 수제비를 먹을까? 고민이 정말 많이 되실 거예요.
그렇죠.
이럴 때 칼제비라는 음식을 딱 먹어주면은 속도 팍 풀리고 몸이 사르르 녹는다.
음.
맞아요.
중식당 가면은 우리 짜장면 먹을까? 어, 짬짜면.
짬짜면 뭐 이런 거. 예. 어느 하나를 고를 수 없기 때문에.
고를 수 없잖아요.
아, 그래서 칼제비다.
네, 칼제비다.
음.
와.
아니, 정말로 안에 이제 이 국수.
음.
국수와 수제비가 같이 들어있네요.
수제비가 네, 같이 들어있는데, 아, 면도 좀 얇네요.
오.
음. 음. 쫄깃쫄깃한 면발. 음.
야, 아까도 깍두기 집으셨네.
아까도 깍두기 집었는데 이번에도 깍두기 한번 어, 넣어볼게요.
깍두기 참 좋아하시네요. 맛있죠?
근데 꼭 같이 먹어야 돼요.
오, 깍두기 넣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깍두기를 넣어서 말아 먹는 거예요.
네. 말아 먹는다.
네.
그 뜨거움을 깍두기가 딱 식혀주면서
이야.
맞아요.
음.
조화가.
여러분들 방금
음.
감자랑 깍두기 두 개를 얹어가지고 맛있게 먹었어요.
장기현님한테 배웠습니다. <laughs>
보고 있으면 먹고 싶어진다, 먹고 싶어진다. 날씨가 쌀쌀할 때 국물까지 한 그릇 싹 비우면 기운이 불끈불끈 솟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야, 근데 한 그릇 양이 굉장히 많아 보이지 않나요?
근데 이제 면이 굉장히 이제 정갈한 깔끔한 느낌을 주네요.
음. 어, 가을에서 뭐 겨울 사이 어, 넘어갈 때쯤에 달달달 떨면서 이제 집에 들어간단 말이죠.
음. 가을에 넘어갈 때.
그러면 엄마가 딱, 아유, 많이 추웠지 하면서 안아주는 이 맛이다. 음. 그렇게 따뜻한 맛이다.
어, 그런 것 같은데요?
아, 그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
따뜻한 맛.
아니, 나는 일단은 칼제비 계속 먹고 있는데 이 초아 씨의 어떤 변론이 변론 내 마음을 움직이지 못했어.
음, 좀 아쉽다?
그냥 무난해.
아, 그러면은 제가 또 준비했죠.
무난해.
들어와 주세요.
어, 뭐예요?
아,
야, 이거 봐, 이거 봐. 칼
양 봐요, 양 봐요. 이거 어떤
비빔밥?
칼제비로 안
거예요?
뭐예요?
되니까 이거 뭔데요, 이거는?
<laughs> 쫄면입니다, 여러분.
쫄면.
야, 쫄면!
오.
이거 좀 반칙인데요, 쫄면은?
이야.
그렇죠. 이거 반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야.
색깔이 일단 기가 막히네요.
사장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힘 좋은 거 봐, 이거. 이게 왜, 왜 이런 줄 알아요? 옥수수 전분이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아, 옥수수 전분 때문에.
에?
아,
전 항상 고민되더라고요. 칼국수 먹으면서 저런 쫄면이나 비빔국수 이런 것들도 먹고
음. 이런 어떤 계절이 넘어갈 때 항상
맞아, 맞아요.
싶어져서.
입맛 떨어지는 분들 계세요.
그렇죠.
체력도 떨어지는데 입맛도 떨어진다고. 음. 분위기도 떨어져요. 같이 떨어지는데 지금 요 새콤달콤한 거 딱 먹으니까 아니 입맛이 확 도는데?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요.
아, 입맛을 또 사로잡아주는 음식 중에 하나다.
이거. 진짜, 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아,
침 넘어가네요, 저희는 또.
맞아요.
칼제비랑 같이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야, 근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새콤달콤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야, 약간 냉면과 밀면의 사이,
음, 음.
오히려 수제비보다 더 쫀득쫀득한. 저는 오늘 쫄면입니다. <laughs> 제가 선택한 음식은요, 쫄면입니다. 아, 제가 영수맨이라면 쫄면 선택할 것 같은데요.
자, 진짜 쫄면 선택하더라고요.
오. 정말요?
하하. 뭐 국밥도 좋았고 칼제비도 아주 좋았지만 오늘 저의 선택은요, 바로 쫄면입니다.
봐요, 진짜 선택하더라고요.
이야. 쫄면이요?
아, 진짜 선택할 줄 몰랐는데 사장님이 추천했던 그 별미 쫄면이 이겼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은 무승부가 돼버려요. 쫄면 승!
이게 먹어보고 싶게 딱 생겼잖아요.
네. 무승부 처음 아닌가요?
그렇죠.
탱탱한 게 제 근육이랑 비슷하네요.
아, 근육이랑요?
예, 진짜 터질 것 같아요.
아, 음.
<laughs>
아, 이런 일이 있네요.
야, 침이 고이는데요.
살다가 아니 지금 작가님도 당황하셨고 카메라 감독님도 당황하셨고 진짜 우리 영수맨 마음대로네요.
어,
저도 예, 당황했습니다.
네.
예.
네.
아,
네.
근데 어쨌든 맛은 있다.
본인이 <laughs>
아 최고죠. 예.
그렇죠, 그렇죠.
쫄면이죠.
맞습니다. 자, 오늘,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저희가 먹었는데 어, 다음에도 더 좋은 시장 가서 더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시장의 참맛, 시장의 참참!
참, 참!